SLM은 서비스 수준 관리고요. KPI로 측정된 거를 이렇게 다 수집해서 서비스 수준 관리를 할 수 있다. 그래서 SLM인데, 사실 이 KPI와 SLM의 구조는 BSC에서도 활용되고 또 성과 관리에서도 활용됩니다. 그래서 이번에 SLM은 원래 이제 저희가 아주 강력하게 있던 모듈인데 뭘 업그레이드 했냐면 UI를 개편했습니다. UI를 어떻게 했냐면 수동으로 막 하고 뭐 이렇게 그 기술적으로 하던 것들을 다 이제 UI로 그 감싸서 UI적으로 엄청 편하게 했고, 그 SLM을 그냥 눈으로만 봐도 아, 이 SLM은 어떻게 동작되는구나를 알 수 있는 가이드도 제공하고, 그 다음에 수집 평가 결과를 개선을 했습니다. 제가 잘 설명했나요?
네.
아, 예. 자, 그러면은 우리 시연을 한번 볼까요?
네.
네.
네, 안녕하세요. SLM에 대해서 시연을 진행할 클라우드 서비스 개발팀 김채린이라고 합니다. 우선 지표 수집 실행에 대해서 시연을 보여드리기에 앞서서 SLM의 경우는 DIP의 action flow를 통해서 스케줄을 설정을 하여서 자동으로 지표에 대해서 수집과 평가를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SLM 지표 수집에 대한 룰 설정 화면입니다. 그럼 이제 지표 수집 실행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앞서 보여드린 것처럼 action flow를 통해서 자동으로도 지표를 수집하고 실행할 수도 있지만 지금 보시는 지표 수집 실행 메뉴를 통해서 수동으로도 지표를 수집하고 평가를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네. 아까 그거는 뭐냐면요, 그 action flow가 이제 우리가 지표 수집이라는 거는 우리가 workflow에서 증적을 이렇게 막 쌓게 되면 그 KPI는 내가 설정한 KPI대로 매번 지표를 측정하고 평가해야 되는데, 그거를 사람이 돌리는 게 아니라 매일 또는 일주일에 한 번씩, 어떤 거는 월마다 한 번씩 이제 그 측정을 하게 되는데, 그 evidence를 가지고 그거를 사람이 실행시키는 게 아니라 우리가 scheduler에 의해서 이제 실행하도록 자동으로 이제 스케줄을 걸어놓는데, 그런데도 아까 오전에 설명드린 action flow를 활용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은 뭘 하는 거냐면은 지표들이 있는데 내가 수기로 이렇게 수집을 그 측정을 돌릴 수가 있잖아요. 네, 그거를 이제 시연을 이제 직접 보여주시는 건데, 자, 여기 보시면은 우리 그 KPI에 들어가겠는데 왼쪽에 보시는 화면이 그 KPI들입니다. 내가 사용하는 KPI들. 여기에는 뭐 여러분들 딱 눈에 보이시게도 메뉴에 보면은 고객 만족도, 그 다음에 가동률, 서비스 적기 처리율, 변경 계획 적기 처리율, 뭐 문제 해결 지연율, 이러한 아주 best practice로 사용하는 그런 KPI들이 있게 되는데요. 요거를 한번 이제 시연으로 직접 수집부터 결과까지 나오는 거를 해보겠습니다.
네, 수집 먼저 실행해 보겠습니다. 수집 실행을 위해서는 기간을 선택하고 수집할 지표를 선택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수집 버튼을 클릭하면 수집 결과를 리스트 형태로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요. 성공 버튼을 클릭하면 팝업 형태를 통해서 수집 결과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다음으로 평가를 진행하려면 기수를 선택하고 동일하게 기간을 선택한 다음 평가 버튼을 클릭하면 계약과 서비스 그룹, 서비스, 그리고 지표별로 월별 등급과 성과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기 그 LG CNS에서 우리 김철기 수석님이 오셨는데, 김철기 수석님 되게 편리하죠? 네.
네.
자, 이렇게 결과가 이렇게 KPI 결과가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네.
또 월별 그리고 분기별로도 필터링이 가능합니다.
네.
네.
우리 그 SLA 종합 현황. 그래서 이제 이렇게 지표를 측정하면 뭘 얻게 되냐, 어떤 인사이트를 얻게 되냐라고 하면 우리 SLA 종합 현황에 이제 가서 보시면은 월간 현황입니다. 자, 보시면은 ITSM 서비스에 대한 그 서비스 수준 관리를 하게 되는데, 서비스 요청 서비스에는 서비스 요청을 평균 접수 처리 시간이 얼마냐, 적기 처리율이 얼마냐, 이거를 KPI들이 이렇게 있고요. 여기 보면은 그 가중치가 저기 있거든요. 가중치. 저 가중치가 뭐냐면 어떤 KPI는 더 중요하고 어떤 KPI는 덜 중요하고 했을 때 저 가중치를 설정해 놓으면은 sum, sum, sum 돼서 최대 맨 위에 봐보실래요? 맨 위에 이렇게 60점이라는 점수가 이렇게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네, 그래서 아까 지표 수집을 돌린 거는 또는 수작업으로 돌릴 수도 있고 스케줄에서 돌린 거는 저 리포트를 뽑기 위해서 돌린 겁니다. 자, 저런 그 서비스 수준 관리, KPI 기반의 저런 수준 관리는 어떤 경영정보 시스템에서도 다 필요하지 않을까요? ERP에서도 필요하고 CRM에서도 필요하고 MES에서도 필요하고 SCM에서도 필요하고 공급망 관리에서도 필요하고. 네, 아주 그 workflow에서, management workflow에서 가장 중요한 게 저 KPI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떻게 요거 개발하시면서 그 재밌으셨어요?
네.
아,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